지포 엠사십아이고요. 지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십사 년식으로 바뀌어서 금액이 약간 올라갔습니다. 백사십만 원 정도. 이십아이도 마찬가지고요. 이십삼 년식도 거의 재고가 끝나서 없고요. 딱 흰색에 오렌지 시트 조합이고요. 아, 레드 시트. 지포는 오렌지 시트라고 안 하고 또 레드 시트라고 합니다. 오픈카는 뭐 사이공아이 컨버터블 많이 찾으시는데 사이공아이 컨버터블도 뭐 당장 출고 가능한 게 한두 두 대가 있지만 흰색이랑 검정색이랑 컨버터블을 오픈카를 타시려면 요 이 인승 타시는 게 맞고요. 사 인승은 이게 deflector를 켜놔도 뒷바람이 치기 때문에 이 인승만한 요 오픈카의 느낌을 전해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컨버터블은 사 인승 타는 게 아니고 이 인승 타는 게 맞아요. 무조건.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진정한 컨버터블은 이제 이 인승 타시는 게 좋습니다. 뭐 지포도 많이 구매하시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수프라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뭐 같은 powertrain이긴 하지만 수프라 디자인이 훨씬 이쁘고 수프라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지포보다는. 뭐 엠사십아이다 출력이 물론 좋긴 하지만 가성비로 이십아이도 많이 하세요. 이십아이는 또 가볍다 보니까 더 커브에서 더 컴팩트하겠죠 아무래도. 요거 저희 차도 바로 출고되니까요. 전화주십시오. 지포 엠사십아이. 수프라도 이제 재고가 끝나서 두 대만 있는 것 같고, 저 같으면은 뭐 굳이 오픈카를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니라서 오픈카는 무조건 하드탑 타야죠. 이런 소프트탑 타는 것보다는 하드탑 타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. 수프라도 두 대가 있고 저 사이공아이 컨버터블도 두 대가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